어릴 때 목욕탕 다녀오고 먹었던 바나나 우유 맛을 잊지 못해서 가끔 바나나 우유를 사 먹곤 하는데요. 이 맛있는 바나나 우유가 청소에도 아주 특효라고 합니다. 바로 싱크대 청소에 활용이 가능한 건데요. 냄새나는 싱크대 배수구, 바나나 우유 하나면 깔끔하게 해결됩니다. 음식물 찌꺼기와 물때로 더럽혀진 싱크대 배수구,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바나나 우유로 싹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싱크대 배수구 청소를 하실 때는 거름망 안쪽을 꼼꼼하게 닦아주셔야 합니다. 거름망은 겉에 드러나는 부분인지라 자주 청소를 해주실 건데요. 반면에 배수구와 호스는 청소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물때와 음식물이 끼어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런 오래된 물때와 음식물이 바로 주방 악취의 원인이 되는 건데요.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 청소를 자주 하게 돼서 안타깝게도 저희 집 배수구는 깨끗하지만 대부분은 배수구 안쪽에 물때가 잔뜩 끼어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때 다 먹은 바나나 우유통과 과탄산소다만 있으면 배수구 악취를 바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과탄산소다는 염기성 물질로 단백질 분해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데요. 악취를 만들어내는 대부분의 물때와 음식물들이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서 과탄산소다를 활용하시면 악취 해결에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살균 효과도 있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들도 한꺼번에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과탄산소다는 물에 빠르게 녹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청소에 필요한 거품이 충분히 일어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바나나 우유통을 활용하면 과탄산소다가 녹는 시간을 최대한 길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바나나 우유가 이 싱크대 배수구 사이즈에 딱이거든요. 그래서 과탄산소다를 이용한 싱크대 청소와 금상첨화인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빈 바나나 우유통에 과탄산소다를 가득 부어주세요. 그리고 배수구 구멍을 비닐봉지로 가볍게 막아주시고 그 위로 바나나 우유통을 놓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과탄산소다를 녹일 뜨거운 물을 준비해주세요. 물이 다 끓었으면 영상처럼 과탄산소다 위로 천천히 부어주시면 되는데요. 한꺼번에 뜨거운 물을 다 부어버리면 과탄산소다가 반응하기 전에 다 쓸려 내려가니까 최대한 천천히 부어주세요. 뜨거운 물을 부으면 거품이 조금씩 올라올 텐데요. 이때 몸에 좋지 않은 활성산소가 함께 올라오니까 이때 반드시 환기를 충분히 해주셔야 합니다. 거품이 보글보글 올라오는 게 보이시나요? 배수구와 연결된 다른 곳으로도 거품이 흘러들어가면서 때와 같이 나오는 게 보이실 텐데요. 십에서 십오 분 정도 때가 충분히 불어나도록 기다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시간이 충분히 흘렀다면 바나나 우유통을 빼주시고 물로 한번 헹궈주시면 되는데요. 배수구 안쪽에 남아있는 물때가 있다면 버리는 수세미나 칫솔로 제거해주시면 됩니다. 배수구 안쪽에는 홈이 있어서 홈 안쪽에 오염물들이 고여있을 텐데요. 수압을 최대한 높여서 홈 부분에 물을 부어주면 남은 오염물들을 깔끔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방세제를 활용해서 싱크대를 한번 닦아주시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물로 헹궈주시면 오늘의 배수구 청소는 끝이 나는데요. 말끔하게 청소된 배수구 보이시죠? 방법은 쉽고 효과는 좋은 바나나 우유 청소 꿀팁! 이거 다시 보니까 바나나 우유가 땡기는데요. 오늘 집에 가는 길에 하나 사갖고 들어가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